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돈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돈 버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돈 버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돈 버는 공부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돈 버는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아니, 돈 버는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학교 다닐 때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지를 못했습니다. 대학교의 경제학과를 졸업을 했다 하더라도 <laughs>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본 적이 없어요. 화폐의 기능이나 뭐 역사에 대한 공부는 잔뜩 했죠. 원시시대에는 자급자족을 했고, 그리고 물물교환을 했고, 그러고 나서는 소금이나 뭐 조개 껍데기가 화폐의 기능을 했고, 중앙은행에서는 뭐 돈을 찍어내고, 지금 현재는 뭐 미국의 달러가 기축통화의 역할을 하고 뭐 이런 공부만 <laughs> 잔뜩 했지, 실질적으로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하는지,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재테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배워본 적이 없어요. 학교 선생님들은 막연하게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고 절약하고 저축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 요즘 시대에 절약하고 저축만 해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열심히 일해서 한 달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을 저축한다 하더라도 십 년이 지나도 이억, 삼억, 그것 가지고는 서울의 아파트 전세 하나도 못 구해요. 왜 학교에서 우리는 부자 되는 방법을 배우지를 못했을까요? 학교 선생님이나 교수님 자체가 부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배우는 교과서를 만드는 사람도 부자가 아니에요. 이들은 부자가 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학교는 과거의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돈 버는 방법이나 투자를 하는 방법은 미래의 지식이고 미래의 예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지 못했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우리가 인생을 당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재테크하고 투자할 것인가에 대해서 스스로 공부를 해야 해요. 그리고 방법을 찾아서 시도를 해서 부자가 돼야 돼요. 원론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죠. 가장 밑에 단계가 뭡니까? 생리적인 욕구예요. 먹고 자고 하는 원초적인 욕구가 해결이 돼야 되죠. 그 다음 단계가 안전에 대한 욕구예요. 미래의 먹거리에 대한 욕구예요. 이 년 후, 삼 년 후에 뭐 먹고 살 것인가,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가 여기서부터 개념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는 사회적인 욕구죠. 인간관계를 어떻게 잘 맺을 것인가, 대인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사회적인 역할에 대한 부분이죠. 그 다음에 욕구는 존경받고 싶은 욕구예요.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그리고 지위를 가지고 싶고, 그런 역할을 하고 싶은 욕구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가 뭐예요? 민생고를 초월해서 자아실현을 하는 욕구예요. 여러분들은 현재 매슬로의 욕구 오 단계 중에서 어떤 욕구가 가장 큰가요?
지금 당장 떼거리가 없는데 존경의 욕구, 특히 자아실현의 욕구가 생길까요? 매슬로의 욕구 오 단계는 피라미드 형태죠. 가장 밑단계인 생리적인 욕구, 안전의 욕구가 충족이 돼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존경받고 역할도 하고 내 인생의 의미지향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자아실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바탕이 되는 가장 중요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누구에게도 배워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 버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야 하고 돈 버는 공부를 스스로 해야 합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고 제가 중요시 여기는 돈 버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세일즈예요. 파는 방법을 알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유형의 상품이든 무형의 서비스든 이것을 잘 팔 수 있다라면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투자를 잘 해야 돼요. 빠르게 변하는 미래를 잘 예측하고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투자를 하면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요즘 시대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저축이 아닌 투자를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하숙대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세일즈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하고 찾아야 하고, 그리고 투자를 잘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정말 공부하기가 좋잖아요. 엄청난 많은 강의를 들을 수도 있고 수많은 책을 찾아서 볼 수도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도 스스로 얼마든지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일을 남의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영원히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뜻길 돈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부자가 되는 뜻을 세우고 방법을 찾아서 길을 나서면은 그 길 속에서 돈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공부를 하고 방법을 찾아서 돈을 벌어야 우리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인 자아실현의 욕구를 충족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민생고를 초월해서 자아실현의 욕구를 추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을 저는 구름 위의 세계에서 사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구름 위에 사는 사람들은 구름 아래에서 비바람이 몰아치고 천둥 번개가 쳐도 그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에요. 아무리 경제가 어렵고 불황이 오고 경기가 안 좋아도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에요. 오히려 그 사람들은 그 속에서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요. 그리고 민생고를 초월해서 의미지향적인 삶을 삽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 열심히 세일즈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합시다. 그리고 공부를 해서 방법을 찾고 실행을 합시다. 그리고 우리도 구름 위의 삶을 삽시다.